물이 빠지면 그 저기서 시원하게 빠져나가지도 않고 털털털 어디로 다른 데로
여기가 막 역류되네. 얘하고 저하고 같이 붙어가지고 이리 나오는가 봐. 그래서 한번 들어가지고 저기 빠져야 되는데 얘는 안 나오네.
야, 여기는 안 나온다니까요. 그래서 거기
저기서 한번 쑤시보고, 저 쑤시보고 안 되면 안에서 쑤셔야지 뭐. 저기가 막혀서 내려는 가는데 여기는 저쪽으로 역류해버리네.
왜 이렇게 막힐까, 이게?
구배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어우, 이거 이렇게. 네, 물이 싹 빠졌네요. 이렇게. 자, 물 한번 버리라 그러세요.
아, 그래.
버렸대요? 네, 잘 내려와요.
잘 내려오네.
네.